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최근에 낯선 사람의 친근한 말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린 적 있으신가요? 그때는 별 의심 없이 넘어갔는데 뒤늦게 돌아보니 이상하게 느껴졌던 상황, 한 번쯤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겉으로는 친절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우리의 마음을 조금씩 파고들어 결국 큰 상처나 손해를 남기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가정과 노후 자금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평소 신뢰하던 방식이나 사람 보는 눈이 있다고 자부하는 경우라도 예상 못한 순간에 낯선 사람 혹은 가까운 지인에게서 상처를 입는 일이 벌어지곤 합니다. 예전에는 명절에 떡을 주고받으며 친근하게 지낸 사람이 알고 보니 무리한 투자를 권유해 엄청난 손해를 입힌다거나 오래된 친구가 계속해서 한숨 섞인 이야기만 전해와 내 마음의 평화를 망가뜨린다거나 하는 일들 말이지요. 한두 번 듣기엔 괜찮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생각보다 큰 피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크게 네 부류의 사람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들은 교묘한 말이나 행동으로 우리의 방심을 유도하고 결국 마음이나 재산 또는 자존심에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첫 번째 부류는 달콤한 칭찬이나 친절 뒤에 감춰진 위험을 지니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피해를 보는 유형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이야기를 풀어볼까 합니다. 첫 번째 부류는 겉으로는 엄청나게 호의를 베풀고 달콤한 말로 우리를 칭찬하며 친근하게 다가오는 사람들입니다. 초반에는 절대 금전 얘기가 없고 오히려 작은 호의나 선물을 하며 서서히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 특징이지요. 교수님 같은 지적이고 훌륭한 분이 문화센터에 오시면 분위기가 얼마나 좋아질까요? 저희가 얼마나 귀하게 모시고 싶은지 몰라요. 같은 말들로 접근하는 식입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친밀함을 쌓고 나면 어느 날 갑자기 사실 저만 알고 있는 좋은 기회가 있는데 교수님한테만 특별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라며 투자나 돈 얘기를 시작하곤 합니다. 이미 마음을 열고 신뢰한 상태여서 평소라면 말도 안 될 조건을 혹해서 믿고 진행하게 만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느 분은 수십 년간 금융 쪽에서 근무했던 분이었는데 결국 친한 언니처럼 지내던 이 권유로 남편 퇴직금 이억 원을 몽땅 날리고 말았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이 유형 사람들의 접근 방식은 두 가지가 자주 보입니다. 하나는 무조건 달콤하게 칭찬하며 상대방의 자존심을 살려주는 전략입니다. 선생님은 워낙 똑똑하시니 이런 투자 누구보다 잘 이해하실 거예요. 다른 분들은 이해 못해서 소개도 못 드렸어요. 라고 먼저 마음을 높여준 뒤 위험성을 간과하게 만듭니다. 또 하나는 불쌍한 상황을 연기해 동정심을 자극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급하게 병원비가 필요한데 선생님 아니면 정말 믿고 이야기할 사람이 없어요. 라며 돈을 빌리려 들거나 상상 이상의 특별한 비밀 정보를 주는 척하면서 결코 좋은 조건이 아닐 수 있는 투자나 사업을 권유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이런 달콤한 유혹이 닥쳤을 때 당장 결정하지 말고 한 번이라도 가족이나 주변 사람과 상의해보자는 점입니다. 대체로 가족과 의논하지 말고 지금 바로 결정하셔야 특혜를 드린다 고 재촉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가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진짜 믿을 만한 일은 가족과 논의하고 시간을 두어 판단해도 늦지 않습니다. 또한 도대체 왜 나한테만 이 좋은 정보를 알려줄까 하고 한 번쯤 되짚어보면 당장 빠져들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부류는 항상 자신이 불행하다고 한숨을 쉬고 우리에게 계속 부정적인 이야기만 늘어놓는 사람들입니다. 처음에는 안쓰러운 마음에 적극적으로 들어주고 해결책을 제시하려 애쓰지만 시간이 갈수록 똑같은 하소연을 무한 반복하는 경우지요. 요즘 남편이 늦게 들어오는데 애들은 내 말 안 듣고 생활비도 빠듯하고 이런 식의 대화를 하루에도 몇 번씩, 몇 달, 몇 년 동안 듣다 보면 정신적으로 굉장히 지치게 됩니다. 이들은 우리가 아무리 조언을 해줘도 아니야, 그건 안 돼 하며 듣지 않고 본인 이야기만 반복합니다. 결국 통화를 끊고 나면 우리의 에너지만 바닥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지요. 진정한 친구라면 함께 고민을 나누되 어느 정도 해결 의지가 있거나 최소한 대화를 주고받으며 서로 조금씩 나아지는 면이 있을 텐데 이 부류 사람들은 상대가 위로만 해주길 바랄 뿐 실제로는 바뀔 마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행을 강조하고 주변 사람에게서 동정과 관심만 끌어내는 분들을 대할 때는 시간을 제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삼십 분만 통화할 수 있어 라고 미리 말해두거나 밤늦은 시간에는 전화를 받지 않는 식으로 선을 그어야 합니다. 무조건 들어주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적절히 거리를 두고 스스로 정신적 에너지를 지키는 일이 중요한 법입니다. 너무 부담을 느낄 정도로 들어주다 보면 오히려 우리 가정이나 삶이 손상될 수 있으니까요. 세 번째 부류는 나는 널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며 친절한 태도로 비판이나 훈계를 던지는 경우입니다. 네가 잘 되길 바라서 그러는 거니까 잘 들어 라는 식이지요. 가령 자녀가 살이 쪄서 걱정된다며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강요하거나 직장 생활에 대해 너는 이러니 성공 못하지 라고 단정 지어버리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조언 자체가 완전히 틀렸다기보다는 말하는 방식이 남을 상처 주는 형태인 게 문제입니다. 진정한 조언이라면 상대방이 충분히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는지 살피고 상처 주지 않는 언어를 고르며 대화를 나눌 텐데 이들은 내가 이렇게까지 말해주는 건 다 너를 위해서야 라고 한 뒤 거부하면 그럼 네가 안 받아들이니 어쩔 수 없지 하고 돌아섭니다. 만약 가족이나 직장 동료처럼 떨쳐내기 어려운 사람이라면 더욱 곤란해지지요. 따라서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 정도로 짧게 받아들이고 필요 이상으로 스스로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나를 위해 충고해준다지만 지금 내 상황이나 감정을 제대로 고려한 말인가 하고 한 번 더 생각해볼 여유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부류는 은근히 무시하는 태도로 우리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머, 아직도 시장에서 장 보세요? 요즘은 다들 백화점이나 온라인으로 사던데, 라든가. 저희 며느리는 해외에서 유학 중이어서 선생님 댁은 며느리 교육 문제 괜찮으신가 모르겠네요. 이런 식으로 자기 자랑을 슬쩍 하면서 상대를 아래로 보는 듯한 말을 내뱉습니다. 대놓고 헐뜯는 게 아니라 그럴듯하게 걱정하는 척 혹은 우월감을 드러내며 상대를 위축시키는 유형이라 더 교묘합니다. 처음엔 아, 저분이 좀 잘 사시나 보다 하고 넘기다가 자꾸 듣게 되면 마음속에 열등감이 쌓이고 점점 사람이 위축되어 스스로를 하찮게 느끼게 만들지요. 하지만 이럴 때 진짜 부자는 남을 깎아내리지 않는다 라는 점을 떠올리면 좋겠습니다. 자기 행복이 가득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삶도 존중하기 마련이거든요. 그 반대로 남을 무시하며 우월감을 느끼는 사람은 사실 자기 삶에 대한 불안이 깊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 과도한 비교나 자기 비하에 빠지지 말고 내 삶도 나름의 행복이 있다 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정약용 선생 말대로 비교하지 않음이 곧 행복일 수 있습니다. 남이 백화점 식품관에 가든 해외여행을 몇 번 하든 그것이 내 인생의 가치를 결정하진 않습니다. 우리 곁에서 손주와 함께 누리는 작은 즐거움, 이웃과 나누는 소박한 한 끼 식사, 그것이 진정 소중한 행복일 수 있다는 점을 늘 기억해야겠지요. 이제 정리해보겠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네 부류, 즉 달콤한 친절 뒤에 숨은 유혹의 사람들, 늘 불행만을 강조해 우리를 지치게 하는 사람들, 친절하다면서 상처를 주는 비판자인 사람들, 그리고 무시로 우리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몇 가지 기본 원칙을 지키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첫째, 즉흥적으로 결정하지 말고 시간을 벌어야 합니다. 가족과 꼭 상의해보자고 하거나 차차 생각해본 뒤 연락드릴게요 라고 여유를 두는 게 중요합니다. 마음이 다급해도 당장 결정을 강요하는 상대는 의심해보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둘째, 필요하면 선을 긋고 거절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에너지가 너무 소모되고 우리의 재산이나 시간을 빼앗길 위험이 있으면 이번에는 어렵겠네요 라든가 죄송하지만 도와드릴 수 없겠어요 같은 말로 분명히 거절해야 합니다.
거절에 대한 죄책감을 너무 크게 느끼지 않으셔도 됩니다. 셋째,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냉정함을 유지하는 연습을 해보면 좋습니다. 특히 밤늦게 걸려오는 전화나 구구절절 사연에는 한 번쯤 숨을 고르며 내가 진짜 해줄 수 있는 게 무엇이며 이게 과연 옳은 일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모두에게 착해야만 한다는 부담감에 휩쓸리면 정작 중요한 순간에 나 자신이나 내 가족을 지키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기억해 두실 점은 사람을 무조건 의심하며 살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가까운 사이이든 처음 보는 사이이든 갑자기 달콤한 말로 돈 얘기를 꺼내거나 혹은 끝없는 불행담으로 내 에너지를 소진시키는 사람을 만난다면 그건 이상 신호라는 걸 인지하자는 것이지요. 율곡 이이나 다산 정약용 선생님 등 옛 선현들의 말씀도 그렇습니다. 한 사람의 우울함이 열 사람의 기쁨을 앗아갈 수 있고 거짓된 호의 하나가 많은 사람의 재산과 마음을 흔들 수 있다는 깨달음을 남겼으니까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을 하신 적이 있다면 꼭 주변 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귀중한 교훈이 되어줄 수 있고 또 앞으로 비슷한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보통은 설마 그렇게 당하겠어? 라고 생각하지만 알게 모르게 이런 분들이 주변 곳곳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속아 넘어갈 일이 없다며 자부하시는 분들도 막상 친숙하고 다정하게 접근하는 사람을 만나면 문득 마음이 약해지는 상황이 올 수 있지요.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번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계속해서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내용을 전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비슷한 사례나 고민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분에게는 등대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럼 모두 마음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 우리 주변의 여러 가지 달콤한 유혹과 부정적 에너지에 현명하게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가족의 행복을 지키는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